많이 소리는 경주 중에요? 경, 경주 중에 에, 에. <laughs> 아, 좀 경주 중에 약간 소리를 이게 뭔가 기합을 내려고 약간 그런 소리를 약간 지르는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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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는 것 같은데. 일단 그 약간 그렇게 좀 예민한 말들은 긴장을 할 때도 있고, 아니 좀 힘이 많이 빠진 말들은 이제 반응이 없고, 근데 이제 힘이 있고 긴, 귀가면이 벗겨져 가지고 좀 긴장이 있는 말들은, 여력이 있는 말들은 이제 거기에 좀 반응도 하고 기합이 좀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예전에는 안토니오가 되게 시끄러웠어요. 안토니오가 예전에 진짜 소리가 왜! 막 이렇게 지르는데 어 진짜 옆에 지나가는데 막 짜증날 정도로 기합 소리가 너무 컸어요. 근데 요즘에 안토니오 소리를 좀 안 지르는 것 같고 몇몇 기수들이 있는데 이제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진짜 많았거든요. 요즘에는 이제 많이 좀 줄은 것 같아요. 오늘은 네 마리 타고 일요일 날은 여섯 마리 탑니다. 아, 근데 네 마리 다 개, 개, 기대하고 있어요. 좀 킹하너 같은 경우는 좀 거의 우승할 것 같은 느낌이고, 저저번 주에 주행을 하고 이제 뛰는 건데 어, 조교 때 느낌은 되게 상당히 좋았어요. 여력도 많고 말도 이 반응도 되게 좋고, 단지 이제 모래의 단점이 조금 있는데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충분히 말이 추입력이 상당히 좋을 것 같은. 어, 은혜라는 말도 되게 괜찮아서 기대하고 있고, 레이스 편성도 잘 만났고, 흑전사는 처음 타는 말이라 뭐 온, 오랜만에 뛰고 뭐 경주 감각이 좀 떨어졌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 조교해본 느낌으로는 말은 아 진짜 일 군짜리 말이구나 라는 말을 느꼈고요. 뭐 상태도 이상은 없고, 네, 고부중, 고, 고부중 이제 부담 때문에 어떻게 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퀴클리 러닌이라는 말을 뛰는데 그 말이 뭐 상당히 암말치고는 상당히 잘 뛰고 있어요. 어, 직전에 우승을 하고 승급전인데 상태는 직전부터 되게 많이 올라왔어요. 이게 뒤가 좀 약했던 말인데 뒤도 되게 단단해져 있는 느낌이고, 음, 조기 때도 원래 되게 못 뛰었었는데 지, 지난번부터 이제 끈끈하게 잘 끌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승급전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스트에 이제 좀 말 추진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저만의 생각이에요. 예, 저만의 스타일이고. 예. 이러는데요. 예. 조교 때도 가끔씩 쓰기도 하고요. 네. 혀, 혀찬 소리도 내고.
협찬 소리 뭐예요? 음, 말한테 들릴까요?
예. 저야 모르죠. 말들이 듣는데. <laughs> 아, 이번 주 네 마리 탑니다. 저 나름대로 기대하고 있는 말은 있긴 한데요. 이제 팔경주의 럭셔리 캡틴이라고 직전에 제가 타고 어, 삼 등을 왔습니다. 일 등이랑 이 등이랑도 뭐 도착차가 그렇게 많이 차이도 안 나고요. 그래서 나름 기대는 하고 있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레이팅이 워낙 높은 말이다 보니까 좀 부담 중량이 내심이 걱정이 되네요. 스페셜 스토리라는 말을 이제 제가 조교도 다 해봤고 정성스럽게도 다 제가 만졌는데요. 어, 그 말이 좀 타기도 많이 까다롭고 좀 예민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좀 나름 애를 먹었는데, 이제 말이 암말인 만큼 막 연약하지도 않고 막 이렇게 의기소침하지 않는 그런 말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다소 이렇게 터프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그런 부분을 좀 잘 살려내면은 이제 정, 경주 전개할 때 조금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도 예상치 못하게 해가지고, 네. 기대 나름 뭐 많이 하고 있었던 건 아니지만 바로 직전에 제가 탔었고, 그리고 거리가 이백 미터 짧아진 만큼 단거리에 좋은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말이라 생각은 하고 있었죠. 네. 뭐 다른 말들, 스타트가 좋은 말들도 많이 붙어 있었고요. 거기에 비해 제가 탄 기승한 말도 스타트 능력이 또 워낙 좋은 말이어가지고 어, 앞선 전개로 해서 잘만 풀어간다면은 어, 직전 천사백 뛰었을 때보다 말이 좀 라스트에 좀 더 좋은 탄력으로 뛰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조금 하고 있었습니다. 네. 아, 앞으로 뭐 부단하게 더 노력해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뭐 좋은 시작으로 이제 생각을 해야죠. 네, 좋은 시작으로 생각을 해야죠.
아, 경주 중에 제일 많이 내는 소리? 좀 직선에서 제가 좀 소리를 많이 내는 것 같아요. 뭐라, 뭐라 해야 되나, 이제 말도 조금 퍼지고 저도 힘들 때 조금 고함 많이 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좀 부끄러운데? <laughs> 아니요, 평상시에는 그냥, 그냥 나가고 조금 어, 얘는 선행 못 나갈 것 같은데 이제 선행 한번 가봐라 그럴 때만 조금 고함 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이번 주 일곱 마리 타요. 골드파워라고 앞전에 계속 성적이 좋았어가지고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앞전이 너무 컨디션이 좋았어요. 저기 할 때도. 근데 지금은 앞전만큼 컨디션이 올라오진 않았는데 앞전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그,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말을 믿고 타는 거죠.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